자, 케이티는요, 어, 뭐 장기적으로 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매수가 올라오셨는데, 어, 뭐 박스권 뭐 상단 정도는 이제 돌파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어, 여기서는 지금 뭐 매도 보다가는 어차피 장기로 끄, 끌고 오셨던 만큼 추가적인 뭐 장기로 끌고 가는데도 어, 크게 뭐 무리가 없으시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매도 타점 잡지 마시고요. 좀 더 이제 당, 에, 흐름을 한번 끌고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단기 한번 삼만 사천 원대를 이제 돌파하는 어, 추가적인 추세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을 다시 케이티로 친다 그러면은 상당히 뭐 급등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뭐 수급 쪽에서도 좀 뒷받침되고 있는 모습이고, 어, 그래서 한 일 차적으로는 삼만 오천 원대 부근 정도 어, 일 차 한번 안착되는 거를 보고요. 그 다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게 뭐 급하게, 어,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생각 안 하셔도, 어, 조금 더 시간을 두고, 어, 보셔도 될 부분이니까, 어, 제이님 케이티는 홀딩하고, 네, 좀 더 끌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